시청자 여러분, 빠나! 욕해줘 온더블럭의 큰자기 해리케인.
아기자기 손흥민 인사드립니다.
알리의 이적으로 인해 흥민이가 새로운 아기자기가 되었다는 점 알려드리며,
앞으로 케인과 함께 재밌게 진행해보겠습니다.
그나저나 손흥민씨, 지난 맨시티전에서 클루셉스키의 활약 보셨죠? 그게 다 저한테 욕을 먹었기 때문입니다.
아니, 클루셉스키는 욕해줘 온더블럭에 나온 적도 없는데 언제 욕을 먹었단 겁니까?
제가 다른 영상에서 클루스벌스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그 덕분에 실력이 올라간 거죠.
세상에, 듣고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.
솔직히 말해 이제 제 욕은 돈을 내고 먹어야 할 정도로 보약인 거죠.
그럼 오늘 오시는 게스트분들도 케인씨가 욕만 해주신다면 귀신같이 부활하겠네요.
당연한 말씀을, 오늘까지는 무료지만 앞으로는 입장료를 받을 계획입니다. 그럼 첫 번째 게스트 들어와 주세요. 안녕하십니까. 메시 호날두만 없었어도 발롱도르 두 번은 탔을 현역 최고의 드리블러 파리의 황제 네이마르입니다. 파리의 황제는 시발, 요즘은 그냥 병원의 환자 아니십니까? 뭐라고요? 리그 스물다섯 경기 중 열한 경기에만 나오시면서 사 골 일 도움이 고작이신데 황제가 가당키나 하냐는 말입니다. 참나, 제가 그래도 지난 시즌에 리그 열여덟 경기에 나와 구 골과 육 도움을 올렸습니다. 거의 경기당 하나에 공격 포인트를 올렸다고요?
리그는 총 서른여덟 경기 아닙니까? 아무리 경기당 하나의 공포를 올리더라도 반도 못 나오는 선수라면 에이스로는 실격이죠.
경기에 많이 나와봤자 골을 못 넣는 선수보단 낫죠. 그 외 맨유의 산초라던가 첼시의 베르너, 솔직히 그 새끼들이 공격수입니까? 하긴 뭐 그 새끼들에 비하면.
잠깐만요. 이보세요 네이마르 선수. 당신이 올 시즌 리그에서 네 골, 산초와 베르너가 합쳐서 세 골. 솔직히 큰 차이는 없는걸요?
그래도 제가 한 골도 넣지 않았습니까?
그렇다면 챔피언스 리그는요? 네이마르 선수가 한 골도 못 넣으신 반면 산초는 한 골을 넣었고 베르너 선수는 무려 세 골을 넣었습니다. 이래도 그 둘보다 당신이 낫다는 겁니까?
아이, 그 새끼들이 언제 그렇게 넣었답니까?
당신이 병원에 있는 동안 넣었겠죠? 거기다가 그 둘의 연봉을 합쳐놓아도 네이마르 선수한테는 한참 모자란 거 아시죠? 가성비 면에서도 그 둘이 낫다는 겁니다.
역시 팩트로 두드려 패는 건 매운맛 흥민이가 최고지. 새로운 아기자기가 아주 마음에 드는구먼. 이런 젠장. 그래요, 솔직히 저도 저의 부진을 인정합니다. 그러니까 부활할 수 있게 시원한 욕이나 해주십시오. 음메. 아이, 욕을 해달라니까 왜 소 울음소리를 내고 있어요? 음바페가 레알로 가고 메시가 바르샤로 돌아간다면 에이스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거야 당연한 소리고요. 그런 거 말고 기량이 올라갈 만한 욕 좀 해달란 말입니다. 더러운 새끼. 뭐라고요? 전 하루에 샤워만 세 번을 한다고요. 드리블에 집착하지 말고 러닝 역시 조심조심 하신다면 운이 좋을 경우 새로운 스타일로 거듭나며 기량이 올라가실 겁니다. 참나, 제 장점이 드리블인데 그걸 포기하라고요?
포기하라는 게 아니라 적당히 좀 하시란 거죠. 보아하니 시야도 넓고 패스도 좋으시던데 이참에 메짤라로 뛰어보는 건 어떠십니까?
어시스트 백날 올려봤자 뭐합니까? 결국 골을 넣어야 주인공이 되는 거라고요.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병원 반 필드 반으로 뛰셔야죠. 주인공병을 고치지 않는 한 부상도 끊이지 않을 겁니다.
자, 그럼 두 번째 게스트 들어와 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앞선 누구랑은 달리 파리의 진정한 에이스, 아니지, 이제 곧 레알의 에이스로 거듭날 차세대 발롱도르 킬리안 음바페입니다. <laughs>
아니, 음바페 씨는 부진하지도 않으시면서 여길 왜 오신 겁니까?
그게 아무래도 제가 곧 레알로 이적할 거지 않습니까? 그래가 파리 팬들한테 먹을 욕 여기서 대신 먹으려고 나왔습니다. <laughs>
아이, 저희가 해드리는 욕은 기량에 관한 부분인데 계약이 끝나 이적한 선수한테 욕을 하는 건 조금...
그래도 이왕 나온 거 레알 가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쓴소리나 좀 해주십시오. <laughs> 아, 뭐 제가 한번 맞춰봐도 되겠습니까?
부러운 새끼!
부상만 조심한다면 러, 러는 뭐지? 러시아 월드컵은 아닐 테고.
그냥 부러워서 부럽다 그런 건데 무슨 소립니까?
아, <laughs> 그런 거였습니까? 그치만 토트넘도 보통이 아니던데요. 무려 리그 선두인 맨시티를 잡지 않았습니까? <laughs>
그럼 당신이 토트넘으로 오고 제가 레알로 가도 되겠습니까?
이봐요 케인씨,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.
아무튼 음바페 당신이라면 어딜 가더라도 성공하겠죠. 다만 그 행선지가 스페인이니 스페인 증후군은 조심하셔야 할 겁니다.
스페인 증후군이요?
과거 프리미어리그를 평정했던 에당 아자르가 스페인 땅을 밟자마자 망해버렸잖아요. 음바페 당신도 혹시 모른다는 거죠?
에이, 전 일단 햄버거는 입에도 안 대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.
스페인 증후군의 가장 큰 증상은 바로 나태함입니다.
나태함이라면
스페인은 아무래도 삼 강 독주체제이지 않습니까? 엘클라시코 같은 빅매치나 챔피언스리그 같은 유럽 대항전이 아닌 일반 리그 경기에선 상대가 너무 만만하기에 자만하게 되고 결국 나태함으로 이어진다는 거죠.
그런 거라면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<laughs> 파리 일 강 체제인 프랑스에서도 게을러지지 않았는데 무려 강팀이 셋이나 있는 스페인에서 무너지겠습니까? 그러지 말고 가서 잘할 수 있도록 보약 같은 욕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.
그만 좀 나대!
아이, 제가 좀 나대긴 했죠. <laughs>
그래도 챔스의 리그까지 소화하려면 만만하지가 않을 겁니다. 좀 있으면 체력이 방전되실 테니 나 해리케인도 데려가란 말입니다.
이거 죄송해서 어떡하죠? 이미 차기 레알의 쓰리톱은 저와 홀란드 그리고 비니시우스 주니어의 음란 주니어 라인으로 결정돼 있습니다만. <laughs>
솔직히 포메이션상 윙포워드 한 명은 필요하지 않습니까? 저 손흥민이라면 그래도...
아니 흥민아!
뭐 손흥민 선수라면 제 파트너로 안성맞춤이겠지만 이적료가 발목을 잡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저처럼 에프에이까지 기다리시지 왜 재계약을 하신 겁니까?
그거야 토트넘이고 챔피언스리그에 나갈 거기 때문인 거죠. 음바페 당신이 레알에 가든 파리에 남든 우리 토트넘이 챔스에서 상대해드리죠.
<laughs> 아이고, 저도 모르게 웃음이. 뭐 혹시라도 만나게 된다면 한번 잘해봅시다.
그때 가서도 웃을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 아무튼 이것으로 제오 회 욕해줘 온더블럭을 마치며 다음 게스트에 대한 힌트를 살짝 드리자면
그 새로운 아기자기 씨한테 하나만 물읍시다. 내래 이적도 하고 머리도 깎았는데 도대체 부활은 언제 하는 기래요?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이상 아기자기 손흥민.
큰자기 해리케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